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에스더 4장 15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오늘 에스더 4장 15절에서 17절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죽으면 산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약 2500년 전 페르시아는 에디오피아에서부터 인도까지 통치하던 대제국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페르시아의 왕은 대단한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후라도 왕명을 거역하면 바로 폐위될 정도였습니다. 왕의 신임을 받고 있던 하만의 권위 역시 대단했을 것입니다. 그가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을 멸하고자 결심했다면 유대인 중에 살아남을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찾아가 왕에게 간청하여 하만의 음모를 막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에게는 큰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왕이 부르기 전에 누구도 왕을 만날 수 없다는 규례가 있었습니다. 그 규례를 어기고 왕을 만난다면 왕후는 그 자리에서 목숨까지도 위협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왕을 만나지 않으면 유대인의 목숨이 위태롭기에 에스더는 왕께 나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모든 유대인에게 3일간 금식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아무것도 보장할 수 없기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만의 음모는 실패했고 유대인은 물론 에스더의 생명까지 완전하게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부터는 가족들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나누실 동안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잠시 멈춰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 재생 버튼을 눌러 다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은혜로운 나눔의 시간을 가지셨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사명을 발견하고 그 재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과 삶과 가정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상처와 고통으로부터 치유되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암송하실 말씀은 에스더 4장 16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이제 주기도문을 드린 후에 가족들과 함께 찬양 소리에 맞추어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